어떤 기적, 어떤 비밀인가, 하나님과 사람 하나 되다니. 하나님이 사람 되시고 사람이 하나님이 된다네. 천사도 사람도 측량 못할 경륜, 하나님 맘에 갈망하신 선한 뜻일세. 이로인해 이루어지네 하나님의 최고의 목적. 10월 2일 월요일 아침부흥 동역자 김기아,
음,
잘 잤니?
Good morning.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6절.
육체로 난 것은 육체이고 그 영으로 난 것은 영입니다.
아멘. 다음 1장 12절로 13절.
그러나 그분을 받아들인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위를 주셨다.
아멘.
그들은 혈통에서나 육체의 뜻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아멘. 아들아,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는 문제는 보봉의 진리들 중 하나란다. 나는 하나님 사람들이 가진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할 권리에 대해 간략히 말하고 싶어. 찬송가 355장 3절은 그분과 너는 하나이니 라고 말하는데, 타락한 사람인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될 수 있다니 얼마나 놀라운가? 이러한 사상은 분명히 아주 높은 것이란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보다 더 높은 것, 곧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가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해. 여기서 참여한다는 표현은 단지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누림을 위해 동참한다는 뜻이야. 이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소유한다는 것과 우리가 소유한 것을 누린다는 것을 가리킨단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 곧 하나님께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해. 아들아, 하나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지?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가 있는 사람들이야.
그렇지. 우리 사람은 이 목적을 위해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창조되었지. 우리는 사람의 형상대로 사람의 모양에 따라 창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창조되었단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있어. 그러나 창조될 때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은 없었지. 그러나 지금 하나님에게서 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존재에 참여할 권리와 심지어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표현에서 하나님이 될 권리가 있단다. 하나님 사람들의 첫 번째 자격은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분의 많은 아들들이 된 것이야. 원래 우리는 단지 창조된 사람에 불과했어. 창조된 이후에 우리는 타락한 죄인들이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었단다. 비록 우리가 속한 민족이 다르고 국적이 다르지만 그분의 긍휼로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되었어. 즉, 우리 모두는 하나님 사람들인데 하나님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야. 기독교에 존재하는 어떤 신학 이론은 우리 믿는 이들이 출생이 아닌 입양에 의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고 말해. 이 신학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입양된 것에 불과하단다. 그러나 성경에 따르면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인 우리는 모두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분의 아들들이 되었어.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사람들이지. 우리는 우리를 낳으신 분과 똑같아. 하나님에게서 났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기란 불가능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하나님 사람들이란다. 아들아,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는 길은 그리스도의 유기적인 구원의 첫 번째 항목인 거듭남을 통해서란다. 하나님 사람은 혈통, 즉 육체의 생명에서나 육체의 뜻, 즉 사람이 육체가 된 후에 타고난 사람의 뜻에서나 사람의 뜻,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않고 생명의 근원이시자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야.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고 그분은 또한 흐르는 생명의 원천이시란다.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남에 대해 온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지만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렇지 않아. 부모에게서 난 것은 우리의 첫 번째 출생이었어. 그러나 우리는 첫 번째 출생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지 말아야 하고 우리는 오직 한 가지 출생, 곧 우리의 거듭남만을 기억해야 한단다.
날마다 우리는 자신이 혈통에서나 육체의 뜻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잊지 말아야 해. 오늘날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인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알고 있지. 우리는 우리의 두 번째 출생을 중시해야 해. 이 출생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난 출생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하나님 사람들이란다. 아들아, 우리가 하나님 사람이 되는 첫째 단계는 무엇이라고 했지?
그리스도의 유기적인 구원의 첫 번째 항목인 거듭남을 통해서야.
그렇지. 잘했어. 오, 주 예수님, 우리는 공기 같은 영이신 그리스도에게서 그분의 신성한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하나님 사람이 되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